안녕하세요. 숨은뜻 연구소의 김소장입니다. 숨은뜻 연구소는 말 그대로 숨은 지식을 찾아서 알려드리는 채널입니다. 숨은뜻 연구소 첫 번째 이야기는 바로 인사문화입니다. 첫 회니까 인사라는 뻔한 기회? 네, 맞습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현실이 재난영화 같은 요즘 악수나 볼키스 같은 인사를 자제하고 있는데요. 나라별 인사의 숨은 뜻과 코로나 때문에 바뀐 새로운 인사 문화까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아시아의 인사 문화입니다. 우리나라와 일본은 허리를 숙여서 인사하는데요. 중국은 나이와 관계없이 손을 흔들거나 악수를 하죠. 응? 중국 사람들은 다 이렇게 인사하는 줄 알았는데? 동남아시아에는 합장하며 인사하는 나라들이 많은데요. 이건 불교의 영향이 크죠. 대표적인 나라는 베트남, 미얀마, 캄보디아, 태국 등이 있습니다. 그런데 태국은 왕족들에게 하는 인사가 좀 특별합니다. 이렇게 요염하게 인어공주 자세 취해줍니다. 티베트에서 인사할 때는 모자를 벗고 혀를 내밀면서 인사합니다. 몽골에선 가축의 안부를 먼저 묻고 서로의 몸냄새를 맡는다고 합니다. 이스라엘에서는 축복을 비는 샬롬이라는 말과 함께 상대방의 어깨를 주물러줍니다. 사람 만날 때마다 되게 시원하겠어요. 자, 그럼 이제 유럽으로 넘어가 볼까요? 유럽은 주로 포옹이나 악수, 볼키스를 하는 나라들이 많은데요. 대표적인 나라가 프랑스, 이탈리아, 스페인, 독일입니다. 그 중에서도 프랑스에서 뺨을 양쪽으로 두 번 대며 쪽 하는 소리를 내는 인사를 비주라고 합니다. 바울이 자신을 따르는 이들에게 거룩한 입맞춤으로 서로에게 인사하라고 지시한 것에서 비롯됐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입에 키스를 하던 인사법이 뺨에 키스를 하는 비주 인사로 바뀌게 되었다고 합니다. 만날 때마다 입에다 키스를? 어휴. 미국은 다 아시죠? 악수하고 넘어갈게요. 바이! 마지막으로 소수민족의 인사법입니다. 탄자니아의 마사이족은 상대방 얼굴에 침을 뱉으며 인사한다고 합니다. 원래 웃는 얼굴에 침 못 뱉는 건데. 그런데 이 나라는 물이 부족한 곳이라서 상대방에게 귀중한 수분을 발라준다는 축복의 의미를 담고 있다고 하네요. 캐나다의 이누이트족은 코를 비비거나 서로를 보면서 아주 밝고 환하게 웃어준다고 합니다. 이렇게요. 그리고 반갑다는 의미로 뺨을 때리기도 한답니다. 뉴질랜드의 마오리족은 인사할 때 코를 두 번 비비는데 코로 숨을 쉬기 때문에 삶의 숨결을 나눈다는 뜻이 있다고 합니다. 멋있는 뜻이죠. 근데 세 번 코를 비비면 청혼의 뜻이 있으니까 인사 한 번 잘못했다가 인생 꼬일 수도 있겠네요.
이렇게 여러 나라의 인사법은 그 나라의 정서와 문화를 담고 있는데요. 서로의 온기를 나누며 안부를 묻던 인사도 지금은 할 수 없게 됐죠. 인사는 해야겠고 접촉은 피해야겠고, 그래서 코로나 때문에 바뀐 새로운 인사법들을 알아봤습니다. 비주 문화로 인사할 때 접촉이 많은 유럽에서는 볼키스 인사 자제령을 내리기도 했습니다. 습관적으로 하던 악수도 단번에 고치기가 쉽진 않아 보이는데요.
Sorry. Okay.
그래서 악수 대신 합장을 하거나 팔꿈치를 대는 elbow bump 인사를 하기도 하죠. 한국에서는 지난 총선 전에 많은 정치인들이 악수 대신 주먹 인사를 시전했는데요. 스웩 넘치는 이 인사는 fist bump라고 합니다. 이 외에도 중국에서는 전통 인사였던 공수를 하거나 발 인사를 하는 등 다양한 인사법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인사법이 나타나면서 악수 문화는 영원히 사라질 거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는데요. 악수가 없어지면 손을 잡으면서 나눴던 마음까지 멀어지는 것 같아서 좀 아쉬울 것 같습니다. 빨리 코로나가 사라져서 모두가 다시 마음껏 인사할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그럼 다음에 더 재미있는 숨은 뜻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